오늘 라이벌을 해볼게요. 라이벌 들어가서는 일 대일을 해볼 거고, 또 지면 나가서 다른 것 해야겠죠. 라이벌이 또, 음, 라이벌이 칠게요. 라이벌. 라이벌은 언제 해도 재밌고, 근데 어디서나 해도 재밌으니까 라이벌은 계속해도 돼요. 라이벌 빨리 들어가라. 빨리 들어가라. 음, 빨리. 됐다. 들어와.
좀 저희 강아지가 있는데 계속 짖어가지고 이해 좀 해주세요. 우리 아빠가 운동하고 계셔서. 빡종다 너가 다 드롭 때문에 떨어지고 음, 다. 음, 그냥 고수, 고수는 그쪽으로 가지 않아요. 이쪽으로 갈 거예요. 음, 사실 제가 고수까지는 아니고 고수, 고수, 고, 고수, 중? 고중? 고, 최고에서 하나 아니고 한 중급 정도 될 거예요. 음, 어, 떨어졌어요? 아, 떨어졌네요. 아니다, 그냥 회피로 갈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회피니, 아, 서버가 이상해서 그래요. 제가 들어가. 오징어 게임 해볼게요.
자기랑 고, 고, 벽 뚫기만 하고 있어요. 뚫기. 벽 뚫기 정도는 다 가야겠죠. 얼굴이 전 프론트맨이 될 거예요. 이십 분이잖아요? 될만하죠. 올라가, 올라가. 어. 입니다. Light, green light, light, G P S. 어, 사백오십사, 이십삼 번이에요.
Green light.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됐어, 됐어.
Green light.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Green light. Red light.
영이 머리 위에 올라와야지.
Green light. Red light.
영이 올라옵니다. 영이 머리 위에 올라와.
Green light.
영이 아까 떨어졌네.
Red light. Green light.
그래서 떨어졌어. 가보겠습니다. 어, 이거 이거. 음, 님은 초콜릿 맛이 이렇게 뒤를 넘어지게 됩니다. 나 영상 더 찍어야 돼, 지금.
이게 실패.